제가 방금 전에 그 설정을 들어가서 그 메인 게임 소리를 확인해 봤는데요. 보니까 10%로 설정했더라고요. 진짜 어쩐지 그 살인마 올 때 들리는 심장 소리라던가 그 토구의 콧노래 소리가 안 들렸어요. 그래서 지금 한번 20%로 올려봤습니다. 20% 올려서 만약 올렸는데 만약 제 목소리가 들리지 않으면은 15% 줄여서 한번 녹음하겠습니다. 12월 11일에 처음으로 마이크를 사용해서 녹음을 해봤는데요. 그때는 제가 처음으로 이렇게 마이크를 쓰는 데다가 또 제가 제 목소리가 어느 정도인지 몰라서 좀 생각보다 제 목소리가 웅얼거리는 것보다도 안 들리게 나왔습니다. 처음에 제가 참 이런 거 하나 제가 확인하지 않은 것에 대해서 제가 참 창피하다 느꼈는데요. 생각해보면은 오히려 그렇게 한번 시행착오를 겪은 게 더 나았다라고 생각이 또 들기도 합니다. 이렇게 직접적으로 해봐야 이게 내가 어떤지를 파악할 수 있으니까 그게 나은 것 같습니다. 또 아무래도 살인마 지금 말하는데 지금 살인마가 직처 들고 온 것 같네요. 만약 살인마가 저기 직처를 들고 왔다면은 제 대풍이 스킨이 그게 한몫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아까 지금 이 상태에서 살인마 소리가 좀 들리면 다행인데 만약 이것도 잘 안 들리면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제 목소리 차이가 그렇게 큰 편이 아니라서 이 게임 소리를 너무 키우면은 저번처럼 정말 제 목소리가 아예 들리지 않는 상황까지 가버리니까 이번에 녹음했을 때 제 목소리가 잘 들렸으면 좋겠네요. 이 배드엄, 왠지 모르게 이 맵 이렇게 불안하냐? 지금 살인마가 바로 이 주위를 배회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조용히 한번 이동하겠습니다. 살인마인 줄 알았네.
네, 지금 한 명 맞았고요. 네, 여기서 제가 발전기 돌려서 발전기 소리가 들렸으면 살인마가 내려왔을 텐데, 아, 살인마 해그였네요. 아, 진짜 깜짝이야, 깜짝이야. 아, 여기 저는 그냥 딴 데로 쭉 빠지겠습니다. 아, 이 해그의 문제점이 좀 함정 설치가 되다 보니까 생존자들 구하러 갈 때 되게, 아, 또 엎어지냐, 함정이. 게임 터졌네. 네, 지금 걸린 생존자 다 망했고요. 이제 정말 운이 좋아야 한 명 살아나갈 것 같습니다. 네, 아까 걸린 생존자 만났고요. 루인이 없으면 다행인데 있으면 살아나기 힘들 것 같습니다. 뭐 소리가 없다면 좋죠. 망한 것 같고요. 지금 망했습니다. 네, 이 살인마 고수입니다. 지금 창틀 넘어서 떨어지는 위치에 함정을 팠습니다. 이 정도면 <laughs> 이거는 잘하는 살인마입니다. 예전에 한번 갈무리에서 제가 혼자 탈출한 적이 있는데요. 그 탈출한 자리에 맞춰서 해그가 함정을 파는 적이 있어요. 자, 제가 왜 16랭에서 못 벗어난지를 알겠습니다.
합류입니다. 지금 생존 잘 모르겠, 뭐 어디가 가는지 모르겠지만 지금 생존자 치료캐가 있기 때문에 아주 잘 치료해줍니다. 아까 돌리던 발전기 마저 돌리러 가야겠는데요. 과연 해그가 함정을 파놨을지. 루인 안 깨졌, 루인 지금 아직도 안 깨졌고요. 지금 정말 운 좋아야 한 명 살아날 것 같습니다. 네, 맞습니다. 역시 살인마가 더 빠르네요. 그리고 지금 함정 아주 잘 파놨습니다. 지금 고수한테 제대로 걸렸어요. 지금 저한테 직접 썼죠? <laughs> 살인마 100% 저 보고 직접 들고 왔습니다. 이번에는 전혀 한 게 없네요. 그냥 계속 털리기만 하고.